도지코인의 가격 변동성을 관리하는 전략은 투자자의 목표, 위험 감수 능력, 그리고 시장에 대한 이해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몇 가지 일반적인 전략입니다. 다양화, 투자 포트폴리오에 다양한 자산을 포함시켜 위험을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도지코인 외에 다른 암호화폐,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투자함으로써 한 자산의 가격 변동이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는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을 이겨내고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전략입니다. 정기적인 재투자 및 rebalancing, 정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검토하고 필요에 따라 자산 비중을 조정하여 원래의 투자 전략이나 목표에 맞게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이는 시장 변화에 따른 과도한 노출을 줄이고 리스크 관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Stop loss와 take profit 설정, 사전에 손실을 제한할 가격 stop loss과 이익을 실현할 가격 take profit을 설정함으로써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고 위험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활용, 차트, 거래량, 기술적 지표 등을 분석하여 시장의 트렌드를 파악하고 적절한 매수 및 매도 시점을 결정하는 전략입니다. 뉴스와 시장 정보에 주의 기울이기, 암호화폐 시장은 뉴스와 글로벌 이벤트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중요한 뉴스나 시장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 결정 피하기, 시장의 과도한 변동성 속에서 감정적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을 피하고 사전에 정립된 투자 계획과 전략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지코인의 최근 가격 변동을 분석할 때 몇 가지 주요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시장 전반의 동향, 도지코인 가격은 종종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동향에 영향을 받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주요 암호화폐의 움직임이 시장 전체의 분위기를 설정하며 이는 도지코인을 포함한 다른 암호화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유명 인사의 영향, 도지코인은 과거에 일론 머스크와 같은 유명 인사의 트윗이나 언급으로 큰 가격 변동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발언이나 유명 인사의 지지는 시장 참여자들의 인식과 투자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장의 기술적 분석, 많은 트레이더들은 가격 차트, 거래량, 이동 평균 등 기술적 지표를 사용하여 도지코인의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을 분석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분석은 시장의 감정과 가능한 가격 방향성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시장 뉴스와 이벤트, 최근에는 X 옛 트위터가 엑스페이먼츠 계정 생성 같은 뉴스가 도지코인 가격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도지코인의 사용 사례와 가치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가격 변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종합하여 도지코인의 최근 가격 변동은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 특정 이벤트나 뉴스, 그리고 소셜미디어에서의 활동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요인들은 도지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으므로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을 면밀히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전략들은 도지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투자에서 변동성을 관리하고 잠재적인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므로 개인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능력에 맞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급변하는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다양한 정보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의 전략과 노하우인데요. 하지만 투자를 하는데 필요한 전략과 노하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희가 책을 준비했는데요. 실제로 이 책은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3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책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이유는 이 책을 통해서 많은 구독자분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했고, 제 사비로 구독자 한 분 한 분께 나눠드리면서 채널을 키우기 위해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010-5886-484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현직 비트코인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모든 분이 누리시고 저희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886-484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책 한 권씩 무료로 받아가셔서 구독자분들이 투자하는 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